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재테크입니다. 예, 오늘 고객님께서 음, 어, 카카오톡이 왔네요. 네, HB테크놀러지를 미리 어, 이제 매수가로 떨어졌다가 왔는데 지금 더 가나요, 안 가나요? 네, 저는 오늘 샀습니다. 더. 오늘 저는 네, 보시면 오늘 저는 대아이티아이를 그냥 팔아버리고 어, HB테크놀러지를 어, 저도 더 높은 가격에 샀었습니다. 삼천이백오십팔 원. 그래서 샀기 때문에 오늘 더 그 대아이티, 제가 여기가 신용을 쓰는 물량이라서 제가 팔아줘야지 좋은 거예요. 그래서 <laughs> 여기 보면 주식, 주, 체결, 체결 보시면 어, 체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 거래 내역, 오늘, 오늘 주일 주식 전일 매매, 결제일 기준, 주식 주문, 주식 체결 조회, 실시간 체결. 예, 저는 대아이티를 그냥 사천구백육십 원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그냥, 어, 매도해버리고 바닥이에요. 들고 계신 분은 가져, 가지고 가셔도 되고요. 저는 HB테크놀러지를 이천구백 원, 이천팔백팔십오 원에, 어, 넘겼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했기 때문에, 어, HB테크놀러지는 지금 예, 투자자 당일로 투자자 당일로 지금 예, 기관에서 어, 일 위로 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이화전기, 어제 질문 저, 주셨던 분 제가 이백칠십 원 계속 홀딩하라고 했잖아요. 지금 삼백칠이네요. 날라가네요. 이화전기 제가 삼백 날라가면 계속 날라간다 했는데 어, 안 되겠어요. 저도 따라가야지. 어, 안 되겠네요. 그냥 단타한다고 버려야겠네요. 그냥 이 케이지 이니시스 갈 것 같은데, 갈 것 같은데, 어, 어떡하지? 이화전기를 그냥 삼백이 넘으면 삼백오십 금방 갈 것 같다 제가 그랬거든요. 어, 안 가주네요. 다른 것들이. 아, 그럼 M게임을 지금 좀 버리고 그냥 M게임이 너무 안 가네요. 그래서 갈 것 같은데 그냥 이화전기를 따라 붙겠습니다. 결국 거래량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M게임. 아니, M게임을, 어, 너무 안 가네요. 너무 안 가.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육백. 제가 매도해줘야지 갈 것 같습니다. 시장가로 매도. 시장가 매도 주문하고 바로 이화전기를 어, 삼사육공에, 아우, 정말. 엠게임 매도해버리고 이화전기로 사서 바로 삽니다. 바로. 바로 삼백팔, 아니, 삼백칠, 삼백오, 삼백사. 지금 물려있던 것들, 어, 삼백사. 바로 매수 주문해버리겠습니다. 매수. 어, 금융사 지정으로 안 되네요. <laughs> 매도를 했다고. 이화전기는 금융사 지정으로 안 되는 주식이었고, 어, 그러면 제가 요거를 엠게임을 버리고, 음, 에이치비테크놀러지를 더 사, 지금 이화전기를 좀 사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이화전기 결국 이렇게 물려있는 놈 때문에 안 되네요. 아, 진짜 가질 않네요. 가질 않네. 매도. 아, 그냥 팔아버리는 게 좋을까요? 갈 것 같은데 가질 않아요. 참. 아휴, 진짜. 그러면 백 주 팔고 백 주 일사사오공, 일사사오공. 뭐 매도하죠, 매도. 아, 정말 지겹죠? 아, 요즘 저는 이런 게 너무 지겨워요.
매도 체결됐습니다.
기다리는 것도 싫어. 어, 주식 주문을 하겠습니다. 주식 주문을 이화전기를 삼백 넘어가면 해도 된다. 이화전기를. 진짜 가는 애한테 가, 더 가줘야지. 삼백십일. 음. 그래서 제가 가줬습니다. 그냥 따라가줘야죠. 못 잡네요. 어, 날라가네요. 날, 이화전기 날라가네요. 근데 삼백십일도 못 잡고 가네요. 근데 떨어졌다 갈 수 있습니다. 삼백십일 잡, 잡으면 저의 운명이고 못 잡으면 끝이라고 생각하고, 음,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너무 안 가, 엠게임 너무 안 가주잖아요. 그냥 에이치비테크놀러지로 그냥 몰아주죠. 결국은, 어, 에이치비테크놀러지로 H, 어, 그런데 이제 또 여기 매수가 너무 많아졌나요? 그럼 지금 또 갈 것 같지가 않고, 아, 여기서 관심주를 잠깐 보죠. 관심주. 음. 어떤 게 갈 것 같냐? 이화전기 오십 점 일칠 퍼센트. 아, 오십 점 일칠 퍼센트로 이렇게 삼백십사까지 가준다. 음.
네, 지금 에이치비, 에이치비가 HB테크놀러지가 삼백삼십삼 퍼센트. 네. 그럼 어디다 몰아주는 게 좋을까요? 이게 어디다 몰아주는 게 좋을까요? 에스테파마. 지금 거래량, 거래량이 지금 급증하고 있는 게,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는 게, 거래량, 거래량. 지금 거래량 급증. 그러니까 거래량 급증해서 찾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코스닥이 엄청 많이 가주는데, 예, 거래 대금량, 거래량 대금. 네, 하여튼, 어, 제가 이화전기 추천했던 많은 분들, 어, 축하드리고요. 어, 계속 홀딩 하시죠. 이화전기, 음, 홀딩 하겠습니다. 저는 없지만, 음, 결국은 여기서 거래량 급증하죠. 이화전기. 예, 급증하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HB테크놀러지 이화전기 날다. HB테크놀러지도 갑니다. 에이치비도 지금 오늘은 팔지 마시고, 어, 이렇게 고개를 들었을 때 팔지 마, 마세요. 어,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HB테크놀러지 이제 시작이므로, 어, 팔지 마라, 마시죠. 팔지 마시죠.
매수 체결됐습니다.
어, 이화전기가 사졌네요. <laughs> 참. 네. 하도 안 가서 지금 제가 케이지 이니시스가 너무 안 가가지고 기다리는 게 너무 지루하잖아요. 너무 지루해서 어쩔 수 없이, 어, 그 반을 잘라서 다 팔면 안 되고, 음, 다른 거를 샀습니다. 이화전기를 사서. 그래도 씨엠지 제약은 가지고 있고, 가지고 있고, 여기서 그러면 제가 너무 엠게임이 안 가니까, 엠게임이 너무 안 가니까 그거를, 어, 여기서 엘비세미콘이나 제가 이렇게 어디 한번 보죠. 주식현재가 엘비, HB테크놀러지 이제 외국인 이거 들어오고 있는데, 음. 음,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개인들이 너무 많이 샀네요. 엘비세미콘은 개인들이 너무 많이 사서, 음, 그냥 들고 있고, 엠게임 너무 안 가줘서 제가 너무, 아, 갈 것 같았는데 너무 안 가니까 엠게임, 어, 너무 안 가니까 제가 너무 짜증이 나서 팔아줬고요. 대아티, 음, 제가 파니까 가네요. 대아티아이가. 그러니까 결국은 어쩔 수 없이, 어, 가게 하기 위해서라도 팔아줘야 하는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이 물량을 들고 있다는 것이, 어, 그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음, 시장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팔아줘야 한다. 내가 시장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팔아줘야 한다. 예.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화전기 가지고 있으신 분들, 어, 축하드립니다. 네, 이화전기 가지고 있으신 분들, 어, 축하드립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이화전기는 그러면 어디까지 가냐? 완전 크게 뚫었잖아요. 이화전기가 주로 보면, 어, 사백, 삼백오십까지는 가도록 한번, 어, 기다려보죠. 삼백오십. 진짜 엄청난 인고의 세월을 뚫은 거거든요, 여기가. 예. 인고의 세월을 이백구십을 뚫은 거예요. 네, 삼백을 뚫으면, 예, 가겠죠. 예, 감사합니다.